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청자미디어재단 이사장 조한규입니다. 2021 청소년 미디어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 열렬히 환영합니다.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만 청미페는 계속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온라인으로 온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미디어는 소통과 관계망 형성, 지식 습득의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2021 청미페의 주제도 미디어로 나를 표현하고 소통하고 기획하다입니다. Show media, talk to media, plan media 세 가지 영역에서 진행되는 7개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하시고 즐겨주십시오. 특히 올해는 미디어 센터를 메타버스에 태웠습니다. 나만의 캐릭터로 인증샷을 보내고 진로 탐색 특강을 듣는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먹거리 체계의 변혁과 기후 위기와 같은 미래 세대들의 목소리와 실천 행동을 미디어로 전하는 뜻깊은 시간에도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모쪼록 국내외 청소년들이 미디어로 그려낸 현재와 미래를 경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팬데믹 이후 디지털 전환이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경랑 속에서 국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디지털 미디어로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시청자 미디어 재단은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국내 유일의 미디어 교육 전문 공공기관으로서 시청자 미디어 재단은 앞으로도 전 국민의 디지털 미디어 역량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